삼성전자 갤럭시탭 S8 플러스 SM-X800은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자랑합니다. 우선 256GB의 넉넉한 저장 용량과 화질이 뛰어난 큰 화면은 시원하게 콘텐츠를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.
Artlist.io.
빠른 반응 속도와 긴 배터리 수명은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이며 특히 회의 중 메모와 녹음 기능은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. 사용자는 너무 좋습니다 라고 극찬하며 OTT 서비스 이용 시 편리함을 강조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탭은 공부와 업무 모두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한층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